때 갑목으로 배웠죠. 인목을 천간의 오행으로 보면 이제 갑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갑목이라는 것은 이제 이게 이제 갑옷 가짜거든요. 갑옷 갑. 우리가 갑옷을 언제 입어요? 전쟁할 때 입죠. 그럼 갑옷 입은 사람이 뒤로 물러나는 거 보셨어요? 갑옷 입으면 항상 칼을 들고 전진 앞으로죠. 그래서 우두머리 기질이 있는 거예요. 이 갑이라는 게. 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본기가, 본기가 우리 지장간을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이 인이라는 속에는 무토, 즉 어, 무토의 기운이 요게 이제 칠이니까 나눠, 나눠서 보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무토의 기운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병화의 기운도 약 한 이십 퍼센트 있는 거고, 그 나머지 이제 육십 퍼센트 기운은 갑목의 기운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섞여 있잖아요. 성향 자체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갑목갑이라는 것은 내가 갑옷을 입고 앞으로 전진하고 우두머리로 앞장선다라는 그런 의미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갑옷가자의 본기가 이제 갑목이다. 아, 그래서 십육 일 동안 사령하기 때문에 정말 이제 인목이, 인목다워지는 그 시기는, 갑목다워지는 시기는 이제 십육 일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칠 일, 십사 일이 지난 후 입춘 후에 십오 일경부터 이제 본기로 접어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색상으로는 어, 청색을 의미합니다. 청색. 그리고 방향으로는 북동이에요. 왜 북동이냐면 북쪽에서 기운이 넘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예? 북쪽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이제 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동이겠죠. 한 가운데에 동, 동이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북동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북쪽의 기운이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아직은 추워요. 아직은 차가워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뭐가 필요해요? 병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병화가 이렇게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북동이고, 그 다음에 이제 행운수, 선천수, 후천수는 삼팔이 돼요. 삼팔. 예. 우리 화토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삼팔광땡이죠. 그 삼팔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는 이제 공삼 시 삼십 분에서 공오 시 이십구 분. 그래서 요 우리가 보통은 인시 때 일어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새로운 아침을 시작하는 그런 시기예요. 일어나서. 예. 그리고 이제 띠로는 이제 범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범, 호랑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청권성이라고 해서 이 범이라는 것은 어 보통 그 구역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 아시죠? 호랑이가 그 갖고 있는 게 보통 산 하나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는 산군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이 범을 다른 말로는 매산자를 쓰고 임금군자를 써서 어, 산군이라는 표현도 써요. 그러니까 산의 임금이라는 소리예요. 호랑이가. 예. 천권성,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어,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권력을 추구한다는 건 뭐예요? 갑목을, 갑목이, 인목이 병화를 향해서 간다는 그런 의미예요. 항상 그래서 어, 인목을 까신 분들은 특성이 이 목적지향적이에요. 목적지향적이고 자기가 항상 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리고 권력을 추구하는 기운이 있어요. 청권성이라는 것은 권력을 추구하는데, 우리가 이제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그 생지라고 해서 인신사해라는 게 있어요. 인신사해. 그래서 보통은 삼형살 같은 경우도 인사신이 모이는 걸 삼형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전부 다 생지예요. 생지. 예를 들어서 인사신. 이건 이제 삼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삼형이라는 표현은 뭐겠어요? 이 인이라는 것 자체도 이거 하나의 어마어마한 에너지잖아요. 어? 이것도 에너지. 생은 전부 다 에너지거든요. 그러면 인사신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말 한, 이제 인 하나 있을 때는 말 한마디가 마차를 끄는 그런 에너지라고 하면, 이렇게 인사신이 붙었을 때는 말 세 마리가 동시에 마차를 끄는 그런 에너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이 어마어마하겠죠. 이 강한 에너지 힘을 잘 자기가 다스리면 이제 그게 이제 권력을 쟁취하는 데 쓰일 수 있지만, 그것이 법률이나 어떤 그 규칙이나 이런 거에 벗, 벗어난 상태로 만약에 인사신의 에너지를 쓴다 그러면 이거는 살인마도 될 수 있고 깡패도 될 수 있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내가 어떻게 조절해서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바로 그 첫 번째 시작이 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신사해까지 있으면 제왕격사주라고 그래서 최고의 지존의 자리, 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 정도로 강하다는 거잖아요. 왜? 말 네 마리가 마차를 끄는 거니까 정말 멈출 수도 없어요. 이 말은. 한번 달리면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혹시 그런 지지에 그런 사주를 보셨나요?
맞지? 맞지?
인신사.
어, 봤어요. 봤는데 실제로 대통령은 아니고 교도관을 하고 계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이 인신사해라는 것도 이제 어떻게 또 발현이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달라는데 어떤 자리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는데, 어쨌든 이 인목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강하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권력을 지향하는 그런 어떤 힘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산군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그만큼 호랑이의 어떤 그런 기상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고서에서는 이 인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물시생 인연야라는 표현을 썼어요. 만물 시생, 모든 만물이 만물이 처음 생겨났다는 거예요. 처음 시자죠. 처음 생겨났다. 어떻게 생겨나요? 지렁이처럼 생겨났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게 지렁이 인자인데, 그러니까 만물이 처음 생겨났는데 어떻게 생겨났냐를 형상화시킨 게 이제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거가 이제 고서에 가면 이런 표현도 있어요. 탁이라는 말이거든요. 탁. 터질 탁이에요. 터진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만물이 지렁이처럼 그렇게 처음에 생겨났다는 거예요. 인목 자체가. 예, 그러면 왜 지렁이처럼 생겨났을까? 지렁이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꿈틀꿈틀. 이거를 종쪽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꿈틀꿈틀. 예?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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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나 그냥? 어.
아지랭이 같이.
예, 아지랭이처럼. 왜 이럴까요? 왜 이렇게 아지랭이처럼 올라올까? 어? 이 아지랭이처럼 올라오는 것 자체는 땅 속에서의 의미예요. 땅 속에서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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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그래요? 여기에는 동토가 있죠. 동토. 예? 동토, 얼은 땅, 얼음. 동토, 이렇게 동토를 써도 되고, 이렇게 출동토를 써도 되고, 어떤 글자든 괜찮아요. 그래서 동토를 뚫고 들어왔는데 여기에 보면 장애물들이 많다고. 자갈도 있고 뭐 뭐도 있고 해서 얼마나 힘들겠어. 어? 이거를 보통 이제 압박, 압력, 엄청난 압력을 뚫고 올라오는 기운이 있는 거예요. 이 인목이라는 기운 자체가 마치 어, 아기 날 때 아기가 산도를 빠져나올 때도 어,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나오는 게 아니랍니다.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산부인과 의사를 말하면 아기가 자기가 선택해서 나오는 거래요. 엄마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예, 아기가 나올 때도 엄청나게 힘든 어떤 압박감인데 그 압박감을 뭘로 이겨내냐면 반발력. 반발력으로 어, 뚫고 나오는 거예요. 이 동토를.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게 나왔겠죠. 그래서 그래서 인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 강한 의지가 있어요. 의지. 우리 갑목 배울 때도 관계의 의지라고 배웠죠. 갑목도 어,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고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어, 인목의 기운인 거예요. 인목의 특성인 거예요. 왜? 지렁이처럼, 응? 지렁이처럼 정말 힘들게 힘들게 나온 거니까. 그리고 이제 이 탁이라는 것은 내 터지다라는 의미인데, 이 터진다는 의미는 그 압축돼 있던 것들이 탁 하고 나오는 걸 의미해요. 이렇게 뿌리가 있으면 여기서 탁 하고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하나가. 예, 그래서 이걸 탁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땅 속에는 그 지상의 그 기온보다 땅 속이 항상 높아요. 한 몇 도 정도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김치독도 땅 속에다 묻어둔 건데, 그런 따뜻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렇게 생명을 틔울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천권성이라고 하고, 어, 이 천권성은 병화를 향해서 가는 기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